할렐루야. 진리를 쫓는 자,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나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행위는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이기 때문에 빛으로 나아옵니다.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속에 살고 싶어 하지만 진리를 쫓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 기분대로, 자기 감정대로, 자기 깨달음대로, 자기가 받는 은혜대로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묵시를 하시고 계시를 하셔도 선지자를 보내고 때가 되매 그리스도를 보내도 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가 받은 감동과 은혜가 최고, 제일 큰 계명을 계명으로 삼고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물질을 쫓는 자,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 명예를 쫓는 자, 권력을 쫓는 자, 모두 다 자신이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마음과 뜻과 열심을 다해서 정성을 들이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리를 쫓는 자, 진리를 쫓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역사를 돌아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 진리를 쫓는 자와 물질을 쫓는 자, 명예를 쫓는 자, 권력을 쫓는 자, 그리고 사랑을 쫓는 자, 모두 다 역사 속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또한 마찬가지요. 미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살고 싶어 한다면 먼저는 진리를 쫓아야 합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진리대로 살고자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듯이 그리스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입니다. 삼위일체이듯이 자신이 살고 있는 민족을 향한 뜻과 그리고 자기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향한 뜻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현재 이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경제 대국일까? 무엇일까? 바로 통일입니다. 평화 통일입니다. 평화 통일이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변 국가들은 싫어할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고 38선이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들의 생각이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한 뜻은 평화 통일입니다. 그처럼 자기 자신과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진리를 쫓아야 합니다. 진리, 자기가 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 진리를 쫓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쫓아야 빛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